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이 오늘은 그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힘들고 조금 이렇게 더딜 때 이럴 때 또 이제 붉은 팥을 우리가 많이 쓰는데요. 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거는 나 집안 곳곳에 우리가 팥을 많이 놓지요. 그래서 이사 갈 때도 팥으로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곳곳에 이렇게 뿌려주거나 또 아니면은 곳곳에 이렇게 사발로 나서 이렇게 팥을 며칠 놨다가 걷어내는 방법이 있고요. 일상생활에서 붉은 팥은 왜 놓을까요? 붉은 팥은 귀신을 쫓아낸다. 집안 곳곳에 팥을 두면은 액운을 사라지게 한다. 이렇게 해서 집안에 좋지 않은 일이 생기지 않도록 기원하는 데서부터 옛날부터 붉은 팥을 썼습니다. 근데 이제 현 시점에도 붉은 팥을 많이 쓰는데요. 또 우리가 옛날 어르신들도 그 의료 쪽으로 발전이 안 됐기 때문에 질병을 쫓거나 귀신을 찢기 위해서 붉은 팥을 이렇게 갈아서 쪄서 이렇게 그 죽으로 써먹거나 밥에다가 붉은 팥을 넣어서 먹기도 했고요. 또 우리가 이제 동지 때는 동지 팥죽이라 그래서 새알시비를 넣어서 또 이렇게 붉은 팥죽을 먹고요. 일상생활에서도 우리가 팥을 액운을 떨치는 의미이기 때문에 다 우리가 열심히 살면서 힘들 때, 어려울 때, 답답할 때 한번 해보시라. 그 차원으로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 팥은 신장을 건강하게 하고 이뇨작용을 합니다. 부종이 줄고요. 또 철분이 많아서 빈혈에도 좋아요. 그래서 또 이 팥은 다이어트의 식품이에요. 그래서 많이 먹어도 탈이 없습니다. 우리가 삼재라는 나이, 또 사라는 나이, 아홉수라는 나이, 뭐 하는 일이 조금 더디고 좀 답답할 때 자꾸 막힌다는 기분이 든다면 저는 팥칼국수도 권하고 싶습니다. 팥칼국수를 드시면 좀 이렇게 그 마음적으로 편안해지고 몸적으로도 좀 부드러워진다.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은 이사 갈 때 또 팥죽을 써서 곳곳 놓기도 했고요. 또 팥시루떡을 해서 이웃과 나눠 먹기도 하고 조왕에 팥떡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곳곳에 이 팥떡을 놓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집안이 운기가 안 좋은 것 같고 뭔가 답답한 것 같으면 팥죽을 사서 그냥 그릇에 담아서 곳곳에 놨다가 바깥으로 버리면 돼요. 위생봉지에다 담아서. 그렇게 해서 바깥으로 싹 하나로 몰아서 위생봉지 담아서 음식 버리는 곳에다가 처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붉은색은 또 우리가 양의 기운이에요. 또 귀신은 음의 기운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양의 기운을 붉은 파츠로 귀신을 쳐내는 행위입니다. 자, 붉은색은요, 우리 사람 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다 하니, 자, 붉은 팥죽, 동지 팥죽도 드시고 팥칼국수도 평상시 드셔서 붉은 팥으로 악기를 쳐내는 그런 의미가 있으니까, 또 질병을 쫓는 의미도 있으니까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팥죽, 기운을 북돋아주는 역할로도 팥죽, 이렇게 팥칼국수를 드시면 삼재, 사라는 나이, 또 아홉수라는 나이, 하는 일이 답답해, 뭔가 마음에 껄쩍지근해, 그러면 쪽집게 보살은 다이어트 식품인 붉은색, 양의 기운 빨간 붉은 팥죽을 많이 드셔라. 자주 드시면 본인이 머리도 맑아질 수 있고 하는 일이 조금 답답함이 해소가 될 수 있다. 집안에서도 다 붉은 팥죽을 뭐 조항에, 안방에, 건너방에, 또 애들 책상 서랍 위에다, 책상 위에도 또 그 거실에 하나 놓고 문간에 하나 놔서 하나 저녁에 놨다가 아침에 싹 걷어서 바깥으로 내보내는, 이렇게 하시면 집안 운기도 좋아지고 집안이 또 온화해지고요. 또 그 여러 가지로 우리가 잘 살려고 하는데 우리가 입구, 현관 입구가 지저분하면 안 되기 때문에 현관 입구에도 꼭 놓으시라. 그리고 그 음식을 바깥으로 처리를 해라. 들고 오는 잡수시 마시고 처리를 해라. 오늘 쪽집게 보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평상시 식당에 가서 어렵다면 팥칼국수 잡수시고 또 팥죽도 드셔서 몸수 건강하고 마음 건강한 연말이 됐으면 좋겠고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준비하는 거 잘 할 수 있도록 진행하는 거 잘 될 수 있도록 공부하는 학생이 공부에 초집중할 수 있도록 한번 어머님들께서 한번 꼭 해보시라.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하면은 나쁜 거내는 쳐내고 좋은 기운이 다 생성이 된다 하고 쪽집게 보살이 다 팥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붉은 팥 양의 기운으로 안 좋은 기운 쳐내자 하고 말뚝을 빵빵빵 받겠습니다.